안녕하세요. 재테크 농부입니다. 2022년 검은 호랑이의 해가 밝았습니다. 올 한해 구독자분들 모두 웃을 수 있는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여러가지 소식들을 알아보고 투자 포인트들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해당 영상은 개인적인 의견일 뿐 참고만 부탁드립니다. 올해 미국 시장 휴장일을 공유해드립니다. 투자에 참고 부탁드리며 커뮤니티 게시판에도 업로드해 놓겠습니다. 작년 마지막 주식시장 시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주요 지수는 코로나 변이인 오미크론 확산이 급속도로 진행되면서 위험자산 선호도가 약해지며 일제히 하락했습니다. 또한 대부분의 유럽 시장이 휴장하면서 거래량이 줄어 심리적으로 관망세도 짙은 시장이었습니다. 제가 계속해서 오미크론 관련 뉴스를 공유해드리지만 대부분의 전문가들 의견은 1월 말이 고점이고 점차 줄어든다고 발표했습니다. 오미크론 이슈로만 시장이 떨어져 준다면 좋은 매수 찬스이지만 올해는 금리 인상 이슈 등 시장에 안 좋은 악재들이 있기에 신중히 투자해야 할 듯합니다. S&P 500 지수는 올해 26.9%가 상승해 1999년 이후 최고의 상승률을 보였습니다. 지난 3년 동안 S&P 500은 90%나 상승했습니다. 또한 S&P 500 지수는 2021년 한 해 동안 70번이나 고점을 갱신했습니다. 77회를 기록한 1995년 이후 사상 두 번째로 많은 규모입니다. 좋은 주식도 계속 상승하지 않고 조금씩 쉬어가는 시간을 가져야 더 크게 상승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S&P 지수가 2021년에는 최고의 상승률을 기록했기 때문에 올해 2022년에는 조금 쉬어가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오미크론 관련해서 영국에서 새로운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11월 22일부터 12월 26일까지 약 53만 건의 오미크론 사례와 약 57만 건의 델타 감염 사례를 분석했다고 합니다. 오미크론이 델타의 증상보다 약 3분의 1 정도 약화됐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아직 정확한 결론이 나오지 않았으므로 백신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오미크론 관련 연구 결과를 보시면 대부분의 결과가 비슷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전염력은 높으나 치사율이 낮아지면서 감기처럼 변하고 있는 것이죠. 다음 주에는 아주 중요한 경제지표들이 있습니다. 여기 보이는 시간은 모두 한국 시간 기준입니다. 지금 보이는 경제지표 값들에 따라 연준이 금리 인상을 시작할 시기를 조정할 수 있으며 한국 시간으로 목요일 새벽에 연준 회의록이 발표됩니다. 지난달에 열렸던 정례회의에서 어떤 말들이 오갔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목요일날 발표되는 연준 회의록에 따라서 금리 인상 시기가 대략적으로 나올 것이고 시기와 횟수에 따라 시장이 요동칠 수 있으므로 차주의 신규 투자는 조금 조심하는 게 좋을 듯 합니다. 물론 시장의 예상치와 다르게 Fed가 금리 인상을 늦춘다고 하면 상승할 수 있겠지만 변동성이 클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입니다.
공포지수를 간단히 확인해 보겠습니다. 변동성 지수 VIX는 살짝 하락했으나 거의 보합이라 볼 수 있고 Fear and Greed 수치는 조금 하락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다음 주에 여러 중요한 경제 지표들 발표를 앞두고 잠깐 주춤한 듯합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 이슈도 간단히 분석해 보겠습니다. 작년 12월 31일 바이든 대통령은 다시 한번 러시아에 경고했는데요. 침공 시 강력한 경제 제재를 가한다고 다시 한번 발표했습니다. 12월 30일 푸틴 대통령과 50분간 통화한 이후 나온 발언이라 주목됐는데요. 미국과 러시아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1월에 세 차례 고위급 회담을 열기로 했습니다. 이번 달 10일에 고위급 회담을 시작하는데 이때 나오는 결과가 중요할 듯합니다. 그 다음은 21년 12월 말에 한국인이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는 미국 주식을 알아보겠습니다. 보시다시피 대부분 우리가 알고 있는 종목들입니다. 레버리지 종목이 있는 것을 보니 한국 사람들은 정말 대단한 듯합니다. 루시드 같은 경우 11월과 비교해서 두 단계 떨어졌는데 아무래도 1월 19일에 73%의 lock-up 물량 해제가 있기 때문에 매도를 한 듯합니다. 루시드 주주분들은 이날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만약 본인이 루시드를 단기 트레이딩으로 들어가셨으면 이날 전후로 극심한 주가 변동이 있을 수 있으므로 적당히 정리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이고 장기 투자자이신 분들은 주가가 하락할 때 매수하는 것도 나빠 보이지 않습니다. 제가 왜 한국인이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는 미국 주식을 소개해드린 이유가 바로 이렇게 따라만 사도 수익률이 좋기 때문입니다. 매일경제의 이종화 기자님 자료를 참고했습니다. 보시면 실제로 서학개미가 작년에 가장 많이 매수한 종목들 수익률이 상당히 좋았기 때문입니다. 작년 순매수 상위 10개 종목 수익률을 보면 최소가 22%이고 최대 124%까지 올랐습니다. 물론 대부분 보유한 주식이 우량주이면서 향후 성장성도 좋은 기업들이기에 작년 같은 불장에서 크게 올랐던 것 같은데요. 하지만 무작정 사기에는 조금 위험한 게 2020년 종목을 보면 니콜라가 있습니다. 해즈브로나 보잉은 그래도 주가가 크게 하락하지 않고 보합세를 유지하면서 가고 있는데 니콜라 같은 경우 고점 대비 약 90%나 빠졌기 때문입니다. 만약 올해 서학개미를 따라 사신다면 금리 인상과 시장이 쉬어가는 한 해가 될 것이므로 고성장주보다는 배당 성장주 위주로 매수하는 게 조금 더 안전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됩니다. 여기서 배당 성장주에 해당하는 종목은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ASML이 있습니다. 하지만 실적이 좋게 나올 것으로 예상되는 고성장주는 올해도 좋은 수익을 보여줄 것으로 생각되므로 각자의 투자 기준에 맞춰 고르는 것도 나빠 보이지 않습니다. 아마존에 대한 기관들의 좋은 소식들이 들려오고 있는데요. 제프리가 아마존을 2022년 최고 주식으로 선택했는데요. 2022년은 아마존의 해가 될 것이다 라는 뉴스들도 있습니다.
골드만삭스 또한 내년 5개 최고 주식 중 하나로 아마존을 뽑았습니다. 전자상거래, 광고, 클라우드, 미디어, 소비, 원격 의료 등 수많은 분야에서 앞서 나가고 있는 선두주자로 향후 실적 발표가 훨씬 더 좋게 나올 것이라고 분석했는데요. 느낌인지는 모르겠지만 조금씩 저점을 올리고 있는 듯 보입니다. 2022년은 실적이 확실하지 못하고 현금 보유량이 적은 기업들한테는 힘든 한 해일 텐데 아마존은 현금 보유량도 어마어마하고 실적도 계속해서 상승하는 기업이기에 더 잘 버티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이번 주에 테슬라가 무려 47만 5천 대에 달하는 차량을 자발적 리콜한다고 발표했는데요. 2020년 판매량 50만 대와 비슷하고 자발적 리콜 규모로는 사상 최대라고 합니다. 하지만 리콜 발표 당시에도 주가가 하락했다고 할 수 없을 정도로 약간 떨어졌는데요. 생각보다 크게 위험한 리콜은 아니기에 주가가 거의 흔들리지 않은 듯합니다. 최근 제가 계속해서 테슬라 관련 소식을 전달해드리면서 테슬라에 대한 4분기 실적에 대해 거의 모든 기관들이 낙관적으로 보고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테슬라의 4분기 인도 실적은 빠르면 1월 3일 월요일, 늦어도 다음 주 안에 발표된다고 합니다. 90만 대를 넘을 것으로 보이면서 연간 최대 인도량이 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는데요. 테슬라 같은 경우 얼만큼 서프라이즈로 발표되냐에 따라 주가가 크게 상승할 수 있다고 봅니다. 테슬라는 계속 오르는데 왜 다른 전기차 주식들이나 전기차 배터리 주식은 상승하지 못했을까요? 최근 6개월간 전기차나 배터리 관련 종목 주가 수익률입니다. 테슬라와 S&P, 루시드 모터스, 리비안, 퀀텀스케이프 주가 그래프입니다. 퀀텀스케이프 같은 경우 마이너스 19%에 달합니다. CNBC는 테슬라가 혼자 상승세를 보인 이유로 옵션 시장에서 테슬라가 다른 EV 업체들보다 더 많은 관심을 받는 점을 언급했습니다. 테슬라는 거의 매일 거래되는 주식 옵션의 최상위 목록에 있다며 루시드 또한 옵션 거래량이 많고 상위권 목록에 이름을 올리는 경우가 잦지만 테슬라처럼 매일 그런 수준을 나타내지 않는다 라고 밝혔습니다. 배터리 업체 같은 경우 특정 뉴스가 나올 때만 옵션 거래가 활발해진다고 합니다. 즉 투자자들은 테슬라에 항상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으며 보통 옵션 거래가 활발한 종목일수록 상승할 확률이 더 높다고 합니다. 다음 주에 4분기 인도량이 나오고 텍사스, 베를린 기가팩토리 동작 등 앞으로 호재만 남은 테슬라한테 전세계 투자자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듯합니다. 절대 투자 추천 영상이 아닌 개인적인 의견이니 참고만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